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요. 46번부터 50번 단어입니다. 어떻게 읽으면 영어를 쉽게 읽을 수 있는지 선생님과 같이 훈련해 봐요. 자, 일단 빨간색으로 표시해 둔 부분은 모음입니다. A, E, I, O, U 다섯 개의 모음이 있죠? 우리 한글에 음, 아, 야, 오, 요, 우, 유, 6기에 해당하는 네, 글자들인데요. 자, 보세요. 첫 번째 자, A의 소리는요. 네, 에. 우리 에, 애플 할 때. 그 다음, 이 X의 소리는 크, 스. 그러면 어떻게 비슷하게 하면 돼요? 이건 X 이러면 안 되고 X, X 이렇게 해요. 요건 힌트가 되는 거예요. 그대로 읽으라는 게 아니라. 자, 그 다음 거. 자, 간호사라는 단어인데요. N의 소리는 우리 한글의 니은하고 비슷하고요. No. 그 다음 모음 u는 어 소리와 비슷하고 r 소리는 혀를 당겨서 럭 표현하기 힘드니까 선생님 그냥 얼로 그대로 할게요. 그 다음 s의 소리는 우리 한글의 s h 과 비슷하고요. 자 단어 끝에 오는 이 e는 소리가 어, 나지 않는다 생각하세요. 그냥 s 그러면 어떻게 읽냐? 이어야죠. nurse 다시 한번 nurse 이렇게요. 자그 다음 48번은 색깔을 바꿔서 해볼까요? 자, 빨간색으로 자, 모음 2의 소리는 짧게. 에. 자, 그 다음. G가 두번 왔습니다. 그럼 한 번만. 그. 그러면 입을 작게 벌리고, 벌리고, 짧게. 에그. 에그. 이렇게 하면 되죠. 자, 49번은요. 2의 소리가 에. 그 다음. L. 자음 L 소리는, 어, 혀끝이 천장에 닿는 소리. 어, 받침으로 쓸까요? L 그다음 K의 소리 크 너무 소리를 크 이렇게 하지 말고 느낌만 살려서 크크크이 느낌으로 elk elk 하면 되겠죠? 자 색깔 바꾸어서 초록색해 볼까요? 자 F의 소리는 아랫 입술을 자아랫 입술을 살짝 물면서 공기를 내보낸다 생각하세요. 한글에 p 읖하고 비슷하지만 음, 소리를 내는 방법이 달라요. 공기 소리예요. 보세요. 후, 후. 자, 그다음. 모음이 두 개, 오가 우두개 똑같이 오면 짧게 자, 우 하는 소리가 납니다. 푸, 푸. 티의 소리는 츠. 이것도 트 하지 말고 느낌만 츠츠츠. 핏. 자, 이때 중요한 거는요. 어, 여기서요. 우는 너무 짧게 소리 나니까 어 빨리 소리내면 사실은 이런 느낌이에요. foot, foot. 이때 피읖, 한글하고는 비슷하지만 입모양이 다르다. foot, foot. 자, 46번부터 50번까지 한번 더. X, nurse, egg, elk, foot. 수고하셨습니다.